안녕하세요. 2021년 새해 초반부터 삼성전자가 계속해서 최고가를 갱신하며 기분좋게 주가가 상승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주가가 1월 8일 88,000원으로 마감하여 9만전자를 눈앞에 두었습니다. 이날 무려 7.12%나 상승하였는데 삼성전자와 같은 초우량주는 하루에 이 정도로 주가가 상승하는 경우가 극히 드물기 때문에 조금 놀랐습니다. 장 초반부터 2시까지는 크게 변동이 없었었는데 2시부터 갑자기 급격하게 주가가 상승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왜 이렇게 급격하게 삼성전자의 주가가 상승한 것일까요? 삼성증권의 한 연구원은 외국인들이 이날 삼성전자의 주식을 대규모 매수한 이유는 세계 파운드리 1위 업체인 대만의 TSMC가 악재가 터졌기 때문이라고 분석하였습니다. TSMC의 3나노 공정기술 개발이 핵심 기술 병목으로 지연돼 양산도 늦어질 것으로 전망한다고 합니다. 코로나19 대유행으로 인해 극자외선, 리소그래피 등 핵심 장비들의 생산 및 물류가 지연되어 TSMC는 글로벌 파운드리 시장에서 삼성전자의 가장 강력한 경쟁업체인데 악재가 터지면서 삼성전자가 수혜를 받았다는 분석입니다. 세계 파운드리 시장에서는 아직 세계 1위 TSMC와 2위 삼성전자의 점유율이 55%와 17%로 차이가 큽니다. 하지만 전 세계에서 오직 두 회사만 가능한 10나노 이하 초미세 공정의 경우에는 점유율이 6대4로 나타나 향후 기술 개발과 양산 속도에 따라서 삼성전자에게도 충분한 기회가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10년 뒤인 2030년까지 파운드리 시장에서 1위를 목표로 노력하고 있는 만큼 좋은 성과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MSCI 신흥국 지수에서 중국 기업이 퇴출되면서 이에 따른 반사수혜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MSCI는 미국 행정명령에 따라 차이나모바일, 차이나텔레콤, 차이나유니콤 등 3대 통신주를 지수에서 편출하기로 결정했다고 합니다. 이에 따라 한국의 EM 지수 내 비중은 13.84%에서 13.91%로 0.07%포인트 확대되는데 이는 약 2억 8천에서 4억 2천 달러 정도 유입 효과가 있습니다. MSCI 이슈가 중요한 것은 이게 끝이 아닐 수도 있다고 합니다. 중국의 주요 기업들이 미국 증시와 지수에서 퇴출되는 것을 보면 알리바바나 텐센트까지 퇴출될 수 있는데 이들까지 퇴출된다면 EM 지수 내 삼성전자의 비중이 급격히 증가하며 수급이 유입될 가능성이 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2020년 영업이익은 2019년 대비 29.5% 상승으로 마무리될 것으로 잠정 집계되었습니다. 매출 또한 236조를 달성하며 2.54% 증가한 모습인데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에도 불구하고 괜찮은 성적을 유지하였다고 합니다. 모바일 AP인 엑시노스와 이미지 센서 등 시스템 반도체 부분에서도 성장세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하는데 저의 주식 투자 포트폴리오 중 삼성전자가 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2020년에 8만 전자로 마무리한 삼성전자, 2021년 새해 초반부터 벌써 9만 전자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저는 10만 전자 또한 정말 얼마 지나지 않아서 달성할 것이라고 굳게 믿고 장기 투자를 진행할 생각입니다. 끝으로 항상 주식 투자를 진행하실 때는 여러가지 정보들을 참고만 하시고 본인만의 투자 가치관을 세운 다음 항상 신중한 판단으로 투자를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주식의 성과는 결국 기업이 성장할 충분한 시간과 그 시간을 인내할 수 있는 투자자분들에게만 돌아갈 것입니다. 건전하고 올바른 투자를 바탕으로 우리 모두 경제적 자유를 얻는 그날까지 좋은 성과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